수능영어 2021년 22번 문제입니다. 소셜미디어, 소셜미디어 외래어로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인스타그램 바이오 보면요. 사진 있고요. 프로필 사진 있고, 그 다음에 이름이라든가 그 주소, 또 이제 message board, 예, 게시판에 좀 하고 싶은 말들 올릴 수 있고요. 이 게시판을 통해서 양방향으로 서로 의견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목록을 나열해서 여러 가지 그 관심 있는 분야별로 정리할 수 있고요. 좋아하는 사진이나 동영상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관심이 어디에 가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bio, biography, 전기에 그 바이오를 썼습니다. 인스타그램 바이오. 소셜미디어의 가장 대표적인, 요즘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예는 유튜브가 되겠습니다. 유튜브 실시간 방송 중에는 채팅창을 통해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을 수가 있고요. 양방향으로요. 또 실시간 방송 중에 아니더라도 댓글을 통해서 의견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그런 관계망, 그 사회 관계망. 예, 그 유튜브 말고도 우리가 뭐 트위터라든가 페이스북, 또 블로그 등등이 예, 소셜미디어의 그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셜미디어 서비스라는 말 참 많이 하지요. 자, land in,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Well, 아주, 상당히. 그래서 well이라는 이 단어는 잘이라는 그 부사적인 뜻도 있지만 매우, 꽤라는 뜻도 있습니다. She was driving at well over the speed limit. 그녀는 운전 중이었습니다. 제한 속도를 훨씬 넘어서요. 그래서 over가 넘다인데 well의 수식을 받아서 훨씬 넘다. 그래서 매우, 꽤 강조구입니다. Advanced release, release, 방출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내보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advanced release, advance, 나아가다죠. 앞서가다. 그래서 앞서 나아가진 방출. 그래서 사전 발매라 그러고요. 영화를 개봉한다 할 때도 우리가 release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Social media service 앞에서 살펴봤죠. 예, 사회관계망 서비스입니다. Online social networks, 온라인상에서의 사회관계망, 예, 사회관계망 중에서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고요. Social network service는요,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말합니다. 그래서 소셜 미디어 서비스는 사회관계망을 위한 미디어 서비스를 말하는 거고, social network service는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말하는데, 이 사회관계망 서비스의 그 앞글자, 앞문자 하나씩 따서 SNS라고 우리가 약자를 그대로 일상생활 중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의 시작을요, prior to로 했습니다. Prior to는 글을 쓸 때 자신의 주장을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먼저 시작하지 않고 좀 대조적으로 앞서서는 예전에는 이랬는데 내 생각은 또는 요즘은 이렇다라고 좀 더 설득력 있게 다가가는 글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prior to 뒤에 file sharing services, 파일 공유 서비스에 앞서서, 그러니까 파일 공유 서비스가 있기 전에는, 그 옛날에는 music albums landed exclusively in the hands of music critics. Music 앨범들이 exclusive라는 것은 배타적으로, 뭐뭐만. 그래서 배타적으로 손 안에 들어왔습니다. 음악 비평가의 손에만 들어왔습니다. Before their release, 음악 앨범이 발매되기 전에는 these critics would listen to them. 자, 이러한 이들 그 음악 평론가들은요. Would라는 것은 하곤 했다. 예. Them은 music albums를 듣고는 했습니다. Well before니까 훨씬 전이죠. The general public could. Could 다음에는 listen to가 되겠죠. 일반 대중이 들을 수 있기 훨씬 전에. 그리고 preview them, 그 음악 앨범을, 그러니까 음악 비평가들은 음악 앨범을 preview. 논평하다죠? 예, 논평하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보다죠. Preview가 미리고 view가 보다니까 preview, 미리 보고 그거에 대해서 논평을 하곤 했습니다. For the rest of the world in their reviews. 자, 세상의 나머지 사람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음악 평론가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의 평론에다가 예, 그 앨범들을 예, 평하곤 했습니다. Once the internet made music easily accessible. 일단 인터넷이, 자, 인터넷이 make 목적어 형용사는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하다, easily는 중간에 accessible이라는 형용사 수식하는 부사니까요. 좀 일단 보류하고요. 음악을 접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Easily accessible. 쉽게. 음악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allowed even advanced release to spread. Allow 목적어 to부정사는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심지어 허락했습니다. 사전 발매가 퍼지도록 허락했습니다. 뭐를 통해서? Through online social networks. 온라인 사회망을 통해서. Availability of new music became democratized. 자, democratized는 민주화가 되었죠. 새로운 음악을 손에 넣는 것, 새로운 음악에 접하는 것, 새로운 음악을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민주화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 콤마 which는 그런데 그것은. 그러니까 새로운 음악 앨범을 그 손에 넣는 것이 민주화되었는데 바로 그것은 의미했습니다. Critics no longer had a unique access. 비평가들이 더 이상 특별한 접근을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걸 의미했습니다. 그러니까 비평가들이 예전에는 단독으로 음악 앨범을 사전에 입수했다면 이제는 더 이상 특별한 대접을 받지 않죠. 특별한 접근, 그 사전 입수와 같은 독특한 접근, 특별한 접근을 갖게 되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즉, that is to say, 즉 다시 말하면 앞에 말한 내용을 풀어주자면 critics and lay people, 비평가들과 보통 사람들이 alike, 똑같이 could obtain new music simultaneously, 새로운 음악을 동시에 simultaneously 동시에 obtain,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Social media services는 also enable people to 부정사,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 to 부정사게 하다, able이라는 할 수 있는 에다가 en을 붙였습니다. 형용사에다가 en 붙이면 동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게 하다. 사람들이 publicize their views on new songs. 새로운 음악에 대한 그들의 의견을 공개할 수, 그러니까 공개하다, publicize. 사람들이 공개하는 걸 가능하게 했습니다. List their new favorite bands in their social media bios. List는 목록을 나열하다죠. 그들이 좋아하는, 아니 그들의 그 새로운 좋아하는 밴드들, 그렇죠. 그 사회 그 social media bios, 아까 인스타그램 bios를 봤는데요. 그 앞에다가 내가 좋아하는 그 밴드들을 쭉 목록을 그냥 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관계망 그 bios에다가 예, 자기 새로 나온 좋아하는 밴드들을 나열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list라는 것은 enable people list가 되는 거죠. To list의 to가 enable people to publicize, enable people to list의 to가 공통관계입니다. to 부정사의 to입니다. And argue over new music endlessly on message boards. 그리고 서로 argue하겠습니다. 서로 논쟁하겠습니다. 새로운 음악에 대해서 끊임없이 on message boards. 그 게시판을 통해서. 그러니까 게시판에다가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양방향으로 아, 나는 댓글을 달 수가 있죠. 나는 이러이렇게 생각한다. 다시 또 이쪽에서 받아서 다시 또 의견을 달 수가 있고 여러 사람이 이게 두 사람만의 관계도 아니죠. 그 댓글을 단 거에 또 댓글을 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관계망 서비스가 된 거죠. 이제 소셜 미디어 서비스. 예. 결과, the result. 자, 결과, 예, 우리 이제 결론에 점점 도달해 가고 있습니다. Was that critics now could assess the opinions of the masses, masses, masses. Mass라는 것은 덩어리예요. 큰 덩어리들. 그러니까 대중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비평가들이 이제는 대중의 의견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On a particular album, 특정한 앨범에 대한. Before writing their reviews, 그들의 그 논평을 쓰기 전에.
Thus, 그래서 이제 필자의 주장이죠. Instead of music reviews guiding popular opinion toward art. 대신에 음악 그 평론이, 자, 음악 평론이 안내하다, 능동의 관계니까 guiding, ing, 현재 분사 썼습니다. 대중의 의견을 어떤 예술에 대한, 여기서 음악이죠. 음악 예술에 대한 대중의 의견을 안내하는 대신에, instead of는 대신에, 여기 이 초록색 괄호는 이 글쓴이가 만들어 놓은 괄호예요. As they did in pre-internet times. 인터넷이 나오기 이전 시대에 그랬던 것처럼 예술에 대한 대중의 의견을 안내하는 대신에 music reviews began to reflect public opinion. 자, 밑 다음에 나온 그 대시로 연결된 부분은 괄호를 쳤습니다. 그래서 괄호를 치고 나면 대시를 없애버리면 reflect public opinion 연결이 자연스럽죠. 대중의 의견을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가 투어 가이드 알죠? 투어 가이드. 예. 우리가 여행지 가면은 예, 여행객들 그 장소에서 잘 모르니까 가이드가 데리고 다니면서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라고 쭉 설명하잖아요. 그 가이드가 안내하죠. 앞서서 이렇게 알려주죠. 그러니까 옛날에 그 music critics는 이렇게 음악에 대해서 먼저 보고 듣고 안내하는 역할을 했는데 그 논설, 그 뭐죠? 평론을 통해서 이제는 음악 평론이요. 그것이 아니라 음악 평론 쓸 때 아예 대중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거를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반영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대중이 이미 좋아한다 그러는데 아, 이건 안 좋아요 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반영하기 시작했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해석 한번 화면 멈춰놓고 한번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이 문제가 이제 글의 예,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죠. 예, 요지. 자, 글의 요지 찾는 문제에서 좀 초록색 부분 봐보세요. Prior to, 앞서서. 이제 글의 흐름인데요. 글을 잘 쓰는 사람은 일반적인 생각, 이미 알려져 있는 생각, 또 예전 생각들을 먼저 주고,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좀 달라졌다. 내 생각은 이렇다라고 자기의 주장을 한다면 굉장히 세련미가 넘칩니다. 이런 글들이. 그래서 쭉 자연스럽게 글의 흐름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prior to라든가 that is, 즉 the result, 결과, 예, 결과 이렇습니다. Thus, 그러므로, 그래서 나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이런 연결어구들, 예, 그런 것들에 좀 눈여겨본다면 글의 요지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집중해서 공부하느라고 애쓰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 23번으로 만나요.